있잖아. 이게 이제 저기 죽었잖아. 저기 저기 뒤에 있거든.
이게 다 여기 거겠지?
네. 여기서 직접 그물해요.
블루긴 왜 들어가 있는 거예요?
관상용이잖아.
아, 이거 갖고 있는 게 그냥 주는 거 뭐.
이거로 두 박스 잡았어. 지금도 안 나와. 안 좋아하는 사람 안 좋아해요.
담양호 어탕국수입니다.
텔레비도 자주 나오는 집은.
오늘은 그토록 궁금했던 담양호를 처음으로 낚시해보게 생겼습니다. 야, 물이 완전 만수입니다. 여기 최상류까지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. 와, 저 경치 죽인다.
원래 일이 차 내려가는 거 해갖고 거기에 물골이 있어.
예, 예.
그래갖고 보면은 이쪽은 지금 물이 다 찬 거고 옛날에는 저기 가서 저기서 보트 폈어.
음,
그때는 물색도 괜찮하고.
어, 지금이 만수군요.
예, 지금 완전 만수예요. 여기 지금 이제 여기 여기 있고 이제 좀
예.
일단 분위기는 좋습니다. 붕어가 들어왔을까요? 형님, 붕어 들어오게 생겼습니까?
아, 붕어보다도 경치가 아주 끝내줍니다.
이쪽은 수심도 이쪽 뒤로 넘어가면 더 나올 거야.
역시 담양 때문에 멋지구나.
네네. 예. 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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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아프네. 그 포인트 그런 거를 좀 해요. 그러니까 내가 미리미리 해보라고 그때 말씀드리고.
음.
낚시꾼들 많이 온 흔적이 있잖아.
<laughs>
<laughs> 별로 없네.
절벽이야, 절벽.
아, 여긴 절벽. 아까 저분들 있는 쪽 저쪽이 경사가 괜찮은데
이렇게 낚시 굉장히 기가를 기르다. 이렇게 지령이 아니야, 그치?
살림망 담궜네요.
어, 이거 한번 해갖고 낚시 안 하고 맞잖아.
여긴 완전 짧은데 근데 조금 어중간하다.
저쪽에 한번 또 앉아 계시고.
예. 여기 몇 대 가능하고.
네, 그렇지. 여기가
예. 이, 이쪽 주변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. 요 근처.
여기도 좋은 것 같아.
예, 여기.
저거는 큰 거 있잖아, 수저 그거.
어, 여기 괜찮은데?
여기도 이 자리 괜찮아.
이 자리 괜찮은데? 형님 잠깐만요. 스톱, 스톱, 스톱.
여기 저
엄청 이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. 근데 지금 희미하게 바닥에 여기, 여기서 낚시하면 분위기는 좋겠지만 채비는 무지하게 터쳐 먹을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도 이 자리 좀 마음에 드는데요. 여기는 <laughs> 포인트가 너무 예쁘고 하고 싶게 생겼는데, 아, 물색이 조금만 더 받쳐주면 좋겠는데 살짝 고민이 됩니다. 저희 건너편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수초 있는 쪽에. 제가 지금 오늘 처음 와보는 곳이라 굉장히 재밌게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. 형님 이쪽이 더 좋아 보이는 느낌? 채비가 좀 많이 터지긴 하겠지만 그림이 너무 좋다. 형님 저 옆에도 한번 가보시죠. 겁나 좋은데? 자리 정리 조금만 하면 되겠죠? 경사가 조금 있지만 좋아 보입니다. 일단 그림 자체가 좋아요.
다 필 수 있어, 여기 이렇게.
음.
저 건너까지 다 볼 수 있어.
에.
가운데 맨 땅도 볼 수 있고, 이런 식으로 피면은 끝내주는데 여기 조용하고 바람도 안 타고.
에. 에.
비 오는 날 가서 바람 불어가지고 나 간 다음 날 나 스물남에서 내가.
아까 형님의 지인분들, 여기 사시는 형님이 와서 저긴 안 된다고 차라리 옆에 사라고 하십니다. 한번 현지 입맛 잘 들어야죠. 자리를 다시 정하고 있습니다. 여기 원중 형님, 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리 정리를 좀 해야겠네요. 풀떼기들 좀 잘라내야겠습니다. 자리가 살짝 엉성하지만 이 정도면 뭐. 근데 이 나무 가운데하고 좌우 수심이 완전 다릅니다. 지금 나무 끝나는 부분 양쪽에는 수심이 거의 일 점 팔 미터 정도 나오는데 가운데는 한 일 점 오 다 달라요.
제가 너무 나무에 딱 붙이려고만 하지 않으면 큰 문제 없이 찌를 세우고 낚시할 수 있겠습니다. 어, 저기도 깊네. 어, 이렇게 딱 붙이면 살짝 한번 걸려서 나옵니다. 여기, 여기 부분만 좀 얕고 나머지는 거의 일 점 팔 나오겠네요. 터져보네. <laughs> 찌 하나 세우기가 너무 어렵습니다. 투척할 때마다 찌 높이가 달라져가지고 굉장히 애를 먹고 있습니다. 지금 찐 하나 떨쳐버렸고요. <laughs> 목줄 터진 것도 지금 여러 번입니다. 나무에 걸리면 여지 없습니다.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네요. 아, 그랬어요? 붕어? 알겠습니다. 형님은 그런 것도 잘 봐. 오, 오메. 오, 진짜네. <laughs> 진짜네, 진짜. 이제 일곱 대 피는데 한 두 시간 지난 것 같습니다. 와, 진짜 죽을 것 같아. 힘들다, 힘들어, 진짜. 오늘 낚시는 굉장히 어려운 낚시입니다, 형님. 거의 최상급 난이도. 댐 문제가 아니고 바닥 문제, 형님. 푸른빛이 약간만 새순이 돌면 진짜 더 죽이는데.
음. 어때?
맛있어요.
에이, 진짜로?
네.
돌다 한 시부터는 세 시간 걸렸어, 세 시간.
세 시간 걸렸나요? 왼쪽, 네.
왼쪽에 좀 긴 데 핀데, 세 대, 네 대 핀데, 거기는 깨끗해.
네.
근데 내가 자꾸 그 가지에다 걸어 <laughs> 붙이려고 그러다가.
음.
그래서 목줄 하나 해 먹고, 여기서 앞에서 또 목줄 하나 해 먹고, 두 개 먹었어, 그래서.
음. 목줄 해먹는 거 아무 문제가 안 돼, 형님.
어, 그거 뭐 든든한 태승 씨 있는데 뭐.
<laughs> 담양 때문에 어렸을 때 저는 식구들이랑 왔었는데 어디 포인트에서인지 기억이 안 나요.
버티기 안.
완전 어렸을 때 일곱 살, 여섯 살 막 그럴 때 같아, 아무래도. 근데 형님 모시고 제가 이, 이꽝을 치게 생겼어. 아니, 나는 좋은데 찾아간다고 찾아간 것이 지금 이렇습니다. 어디에 자리를 잡을지 잘 봐야 됩니다. 경사가 조금 심한데? 우리 미국 형님은 대를 어떻게 피셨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쫓아가.
에...
제가 찾은 이곳은 전남 담양 담양호입니다. 어, 처음 촬영해보는, 예전부터 꼭 해보고 싶었지만 전혀 아는 곳도 없고 시기도 잘 모르고 그래서 못 해봤던 담양호입니다. 어, 이거 포인트를 안다는 형님을 수소문해가지고 겨우 여기 여기 포인트가 있다 안내를 받아가지고 한번 쑥 둘러봤는데요. 포인트 탐색에만 한 두 시간, 대를 피는 데는 한 두 시간 이상 걸렸습니다. 올해 지금 최고 만수위라서 바닥이 장난 아닙니다. 거의 지옥 같습니다. 지금 대를 얼마나 힘들게 폈는지 뭐 멘탈 힘도 안 날 정도로 아, 체력이 쫙 빠져버렸습니다. 어, 찌도 하나 날려버리고 목줄을 몇 번 터트리고 어떻게 겨우겨우 찌를 세웠는데요. 시기가 좀 빠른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저는 지금 수몰나무, 저 나무 이름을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, 아무튼 나무 옆에다가 찌를 세웠는데 와, 정말 지옥이었습니다. 어, 팔도 아프고요. 찌도 하나 해먹어버리고 목줄을 몇 개 터뜨려버리고, 그래도 이 아름다운 포인트에서 낚시를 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네요. 오늘 일박 이일 낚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미끼는 뭐 다 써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기본은 글루텐 쓰고 지렁이 옥수수 그렇게 써보겠습니다. 시작해 보겠습니다. 제발 한 마리만 나왔으면 좋겠네요. 오늘은 삼 점등 들어갑니다. 바닥이 하도 안 들어가니까 글루텐을 무지하게 많이 자주 던지고 있습니다. 금방 써버리네요. 물을 조금 넣고 조금 딱딱하게 비벼가지고 자주 안 넣는 방식으로 좀 기다려 봐야겠습니다. 너무 힘듭니다. 수달이 왔습니다. 수달. 이 근처에 붕어가 있나? 수달이 온 거 보니까 여기 제일 짧은 데가 운명 이십, 여기 운명 이십이, 여기 이십사, 제일 긴 데가 저기 오른쪽에 있는 운명 사십이, 총 아홉 대 편성입니다. 수심은 대략 이 미터권. 뭐 아니면 도입니다. 붕어가 안 움직인다면, 이쪽으로 전혀 안 탔다면 꽝인 거고요. 한번 온다면 좀 괜찮은 녀석이 오지 않을까 싶어요. 네.
우와, 형님 붕어. 피아노줄 소리 깜짝 놀랐습니다. 사고 치는 줄 알았습니다. 그래도, 그래도 뭔가 나오긴 나오네.
가짜네. 가짜. 네.
아, 형님 나 엄청 심장이 뛰었어.
오케이.
붕어인 줄 알고. 이 정도면 딱 붕어 힘인데. 지금 시각은 새벽 한 시입니다. 아, 입질 보기 쉽지 않네요. 뭐 처음 온 곳이라 날을 세보고 있는데 붕어는 전혀 안 붙은 것 같습니다. 새벽 세 시가 간 넘었습니다. 너무 입질이 없습니다. 이렇게 허무하게 동이 타버리네요. 아, 진짜 밤샜는데 입질 못 받았습니다. 안 될 것 같습니다, 느낌이. 올해 낚시 겁나 어렵네.